와, 강프로님.
네.
야, 진짜 미쳤다.
아, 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죠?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네.
집프로 어디 있는 거예요?
<laughs> 여기 저희 집 테라스예요. <laughs> 네.
테라스라고요? 오, 거실에서 이렇게 나가보는데요.
어, 너무 좋죠.
오, 여기 실내 테라스도 있네.
네.
오, 실내 테라스 폴딩 도어를 열어놓고 왕테라스로 나가는구나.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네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이게 밖에 야외 공간이 저희 집 단독 테라스예요.
네. 오.
아니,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여기 현장에 물어봤, 이, 이게 테라스 맞나요?
네.
하고 물어볼 정도였어요.
어, 집보다 더 커요.
집보다 더 커요, 진짜로.
한 두 배만한 것 같아요.
네.
이야.
엄청 기가 막힌데 위치 또한 좋아요.
네.
당하동이 학세권이란 학세권을 다 갖춘 데잖아요.
네.
초, 중, 고 그 위치에 있는데 완정역이랑 독정역 사이에 있어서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고, 주변에 이마트, 메가박스, 검단 탑병원 누릴 수 있는 인프라도 굉장히 훌륭한데 집 또한 기가 막히다.
네.
<laughs> 아, 진짜.
아, 뭐냐.
네, 엄청 기가 막힌데 입주 금액도 굉장히 저렴해요.
네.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 있으면은 이렇게 멋진 집을 구독자 여러분들이 캐치하실 수 있는데, 분양가가 삼억 후반대부터 오억대까지 굉장히 다양하니까 선택의 폭이 있을 때 캐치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테라스가 있는 건 오억대죠?
네, 오억대입니다.
아, 테라스가 있는데 삼억대길 바란 내가 나쁜 사람 같아요.
어? 삼억대도 테라스가 있어요.
오!
그치만 이렇게 초대형은 아니다.
아,
이거는 진짜 와, 난 진짜 와, 나 이런 집 또 처음 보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어, 나 진짜 아, 너무 궁금하잖아요.
네.
저희 서둘러서 전실부터 한번 빠르게 살펴볼게요.
그렇죠.
전실부터 살펴보실게요. 전실은 이렇게 길쭉하게 지금 나와 있어요.
음.
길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신발을 갈아 신는 여유 공간도 굉장히 많을 것 같고, 한쪽으로는 벤치 시공의 전신 거울까지 되어 있으니까 앉아서 갈아 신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앉혀놓고 갈아 신기고 이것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신발 수납 공간 또한 굉장히 많아요.
그쵸. 어.
여기가 지금 다섯 개 키 큰 장으로 나져 있는데 세 칸에는 허리 시공 그리고 띄움 시공까지 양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주 갈아 신는 신발들 놓고 갈아 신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왼쪽으로 보시면 일괄소등이 이렇게 터치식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음.
단차를 두고 조금 고급 타운하우스처럼 중문이 여기 있어요.
오.
이렇게.
이야. 너무, 너무 고급, 막 들어감과 동시에 고급미 뿜뿜?
와, 진짜.
네.
그리고 집이 그리고 집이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는데 줄눈 시공까지 완벽하게 다 되어 있다는 거.
오, 네.
이거 기가 막힌 거 한번 알아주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전실부터 진짜 웅장하고 예쁘다.
그렇죠.
네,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전실에서 오른쪽은 저희가 순서상 삼 번 방, 그리고 왼쪽은 메인 욕실이니까 저희 욕실부터 한번 볼게요.
네. 네.
욕실도 이렇게 건식으로 쓰실 수 있도록 단차 시공이 좀 길게 돼 있어요.
아, 무지하게 크네요.
무지하게 길어요.
네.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잘 비치가 되어 있는데 샤워 파티션도 쳐져 있는데 단차 시공도 되어 있으니까 어, 이거는 뭐 화장실 굉장히 넓고 크고 좋다.
해바라기 수전은 매립해놨어요.
어, 그러네요. 저 너무 높아서 못 봤네요.
네. 어, 네.
<laughs> 너무 높게 해바라기 수정 이렇게 매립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또 위에서 높이 맞는 물이 또 좋대잖아요.
네.
네, 시원하고 괜히 목욕탕에서 이렇게 등대고 어르신들이 그러고 계신 게 아닙니다.
그쵸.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맞은편 저희가 삼 번 방을 살펴볼 건데요. 삼 번 방의 사이즈가 삼천백구십오에 이천칠백구십일 나오고 있습니다.
오, 괜찮다.
사이즈 굉장히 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각 방들은 신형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방이 다 온도 조절기랑 시스템 에어컨이 또 옵션이에요.
아.
방이 큼지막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 시공이 쏙 들어가가지고 매립 무드등이 들어가 있으니까 백열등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밤에.
네. 네. 네.
요거 하나만 켜놔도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렇죠.
음.
비싼 집이니까 뭐 해놔야지.
어, 이유가 있다. 어, 빨리 다 했지.
그렇지.
그리고 나오면은 이렇게 십일자 구조의 넓은 주방이 저희를 또 반기고 있는데요.
와.
주방이랑 거실이 얼마나 널찍하냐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가운데 시공이 돼 있어요.
네. 오.
오른쪽 편에 보이는 이 비스포크 냉장고가 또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이쪽으로 보이시면은 식세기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한쪽으로는 음식물 처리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오. 오.
음식물 요새 처리하기 굉장히 번거롭고 지저분하고 손에 묻히기 싫고 남편분들 언제까지 그거 달랑달랑 들고 이거 갖고 버려야지 담배 한 대 피우게 해줄 거야.
그렇죠. 네. 아.
이 말 언제까지 들으실 겁니까? 이 집은 음식물 처리기가 옵션으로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후드 또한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널찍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중문으로 짠!
음.
공간 분리까지 할 수 있다는 거 깔끔하죠?
깔끔하다. 네.
뒤로 보시면은 여기 다용도 공간에 워시타워 요거까지 드립니다.
이야. 무상이죠?
무상입니다.
아, 네.
무상으로 드리고 있고 이렇게 통창을 가지고 있으니까 개방감 또한 훌륭하다.
그럼요.
저희 집 앞은 초대형 테라스의 숲뷰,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뻥 뚫린 큰 창의 뷰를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집 굉장히 고급지다.
음. 네.
네, 아주 좋은 집인데 저희가 이제 메인 안방이랑 이 번 방을 만나보실 건데요.
네.
이 번 방 먼저 보실게요.
네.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팔백구십사에 이천칠백팔십칠 나오고 있습니다.
음.
순서상 저희가 이 번 방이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 공간을 뭐 삼 번 방으로 쓰셔도 되고 뭐 메인 안방으로 쓰셔도 됩니다.
네.
네네,
그럼요. 주인님 마음대로 하시면 되죠.
맞습니다.
네.
이거는 집주인 마음이죠.
그럼요.
네, 이 방도 마찬가지로 각 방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저희는 맞은편 메인 안방을 만나볼 건데요.
네.
메인 안방은 이렇게 대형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입구가 또 있어요.
아.
안방에서도 나가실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안방의 사이즈는 사천이백사십사에 삼천팔백구십이 나오고 있어요.
네. 음.
공간 굉장히 넉넉하잖아요.
네.
이 방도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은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뒤편에 이렇게 공간이 좀 남아요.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시스템장 놓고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희는 세컨 욕실을 한번 만나볼 건데요. 세컨 욕실 또한 굉장히 큽니다.
어야.
이거는 메인 욕실을 그냥 뚝 떼다 놨다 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
그러네요. 이야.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다 좌변기 세면대, 일체형 샤워기에 위에 매립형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또한 이렇게 길쭉하게 놔져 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우리 집 테라스니까 문 열어놓고 환기시켜놔도 넘이 본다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는 거.
그쵸. 그럼요, 그럼요.
금장에 포인트를 주고 있는 세컨 욕실 만나봤고요. 저희는 그럼 거실로 나가볼게요. 거실로 나와 봤는데요. 거실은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가 사천구백팔 나와요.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는 대형 사이즈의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아트홀과 소파홀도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느낌 있고 아주 고급지게 잘 해놨는데 저희 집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실내 발코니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 이 공간 또한 굉장히 넓어요.
네. 와.
와,
실내 테라스도 기가 막힌데.
실내 테라스도 그거 비 오는 날 이거 탁 해놓고 쳐놓고 여기서 딱 이 view만 바라봐도 너무 힐링되지 않을까요?
네. 어. 그쵸. 그럼요.
실내 테라스에는 전기 놔져 있고요. 수도 또한 놔져 있으니까 굉장히 또 편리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그렇죠. 네.
테라스를 선호하셨다, 아니면 테라스에 로망이 좀 있으셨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 영상 너무 기가 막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밖으로 나와보는데, 와, 강프로님, 야, 진짜 미쳤다.
네. 네. 아. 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나 넓은데 수도, 전기 다 놔져 있고 남들 시선 걱정 없는 프라이빗한 우리만의 초대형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이번 현장, 분양가 삼억 후반대부터 오억대까지 입주금액도 단돈 이천에서 이천오백이면은 이렇게 초호화 멋진 집의 주인이 되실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 집프로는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